음식궁합 명가 짝식당에 오신 걸 대단히 환영합니다. 와. <laughs>
자, 일단 해봐요. 생방송 오후 1시. 오늘은요, 여름철 찰떡궁합인 제철 음식으로 입맛도 살리고 또 건강도 챙기는 아주 푸짐한 식당 컨셉으로 저희가 70분을 꾸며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짝식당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이제 신장 개업을 하게 됐잖아요.
네, 네.
일단 손님들이 많이 오실 걸로 믿고 열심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름철 찰떡궁합인 식재료로 맛있고 손쉽게 조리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 그 저희 주방에 또 주방장께서 계시잖아요. 네, 주인장, <laughs> 유명하신 분인데요. 유기열 선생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이제 음식궁합 명가라고 했는데 음식에도 이제 궁합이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사람하고 사람 사이에도 궁합이 있듯이 음식끼리도 서로 잘 맞는 궁합이 있어요. 같이 먹으면 맛과 영양이 아주 배가 되는 음식이 있고 또 독이 되는 해로운 음식도 있어요.
아,
잘 알고 먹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그 조금은 무섭지만 정이 넘치는 우리 유기열 선생님의 한수 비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시청하시다가 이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화면 상단에 있는 돋보기를 눌러서 생방송 오후 1시를 검색하시고요. 친구 추가 후에 질문 내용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중계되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선별해서 방송 후반에 방송을 통해서 직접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햇빛 쨍쨍, 체력이 고갈되기 쉬운 여름. 우리 가족 더운 속을 시원하게 식혀줄 대표 여름 식재료 어디 없을까? 여름철 밥상은 우리에게 맡겨라! 아삭아삭 열무와 수분 빵빵 오이. 비타민C와 미네랄이 풍부해 여름철 면역력을 책임지는 대표 채소인데요. 열무와 오이에도 딱 맞는 요리법이 있답니다. 찰떡궁합 식재료와 만나면 맛도 영양도 두 배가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단 해봐요에서 개업한 음식궁합의 명가 짝식당에서 입맛까지 되살리는 초간단 요리 비법을 공개합니다. 한식의 여왕 유기열 요리연구가, 요리하는 한의사 왕혜문, 그리고 개그맨 송준근이 알려주는 내 입맛에 짝 붙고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그 맛. 오늘 짝식당에서 맛보실래요?
오, <laughs> 너무 좋아요.
네. 네.
음식 궁합 명가 짝식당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
네.
저희 앞에 여기 써져 있는데요. 희한하게도 이 식당은 외상은 괜찮은데 마상은 안 됩니다.
네.
마음의 상처 주지 않아요.
오.
<laughs> 외상 괜찮습니다.
네.
마상 안 됩니다. 네.
네, 네.
아, 우리 뭐 6개월 연구가 선생님 옆에 송준근 씨가 있는 마상 사절 지금 보이시죠? <laughs> 네, 사절인데 외상은 괜찮아요.
마음의 상처는 안 된다. 네. 네. <laughs>
<laughs> 송준근 씨가 이제 서 있는데 오늘 굉장히 좀 표정이 아주, 예, 뭔가 좀 내가 오늘 보여주겠다. 뭐죠? 오늘 뭐 주방보조 아니신가요?
그렇습니다. 아, 제가 같은 경우는 오늘은 송준근이 아닙니다.
<laughs>
송셰프로 이 자리에 지금 와 있는 거거든요. 오늘 뭐 저의 부캐입니다.
송 셰프 부캐인가요?
부캐.
예.
아, 유기열 선생님의 요리 비법을 전수받기 위해 10년째 선생님 밑에서 열심히 돌을 닦고 있는 <laughs> 수제자. 예, 송 셰프입니다.
아.
10년 됐어요.
10년씩이나.
예, 선생님.
선생님 표정은 별론데. <laughs>
맞잖아요.
아니, 보아하니 요리정은 별론 것 같은데.
예.
예. 맞아요? 10년째 저 본 적 있어요? 없죠?
처음이죠, 이제 부캐니까요, 선생님. 이거 같이 가시는 거예요, 선생님.
설정, 설정.
예, 설정이니까.
어떻게
아,
예.
싸게 보입니까?
예. 아유, 아유.
부캐로서?
준비 열심히 했는데.
아이, 근데
예, 선생님.
<laughs> 한숨부터 쉬시.
요리는 뭐, 벌써 싹수가 노랄 것 같은데. 아이, 뭐 개그만 잘하지. 근데 오늘 파이팅 해봅시다.
네.
네.
선생님!
네.
라따, 라따, 라따! 예, 제 유행어입니다.
그래.
그래도 오늘 열심히 하신다고 하니까 한번 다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럼 오늘 그 짝식당의 첫 번째 여름 특선 메뉴 살펴볼까요?
네.
어떤 건지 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그렇습니다.
바로 열무네요, 열무.
야, 열무는 보기만 해도 시원시원하고 일단
네.
네.
그 식감이 떠오르잖아요. 아삭한 식감이.
네, 네.
그래서 뭐 열무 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여름에 시원한 것들이 떠오르실 텐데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비빔국수.
열무 비빔국수.
비빔국수. 예, 요거죠.
야.
네.
네.
송준근 씨는 열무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 여름철 또 식탁에 빠지면 안 되는 게 또 열무김치 아니겠습니까?
아, 열무김치.
아삭하고 막 새콤하고 더위도 그냥 막 싹 이렇게 물러갈 것 같고 입맛 없을 때 쌀밥 위에 열무김치 탁 얹어가지고 싹 먹어주면은
네네.
예.
그 입맛이 돌아오지 않습니까?
아, 말만 들어도 좋아요.
예?
가출한 입맛도 돌아온다는,
그럼요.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또 음식 궁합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네.
네.
열무와 여름의 궁합, 요거부터 좀 알아볼까요, 왕 선생님?
네.
여름에 우리가 음식을 맛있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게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 여름철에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은 잘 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잘 통하기 위해서 이 열무 안에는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고요. 또 그 무엇보다도 비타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칼리 식품이라고 얘기하고요. 종합 비타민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비타민 B군은요, 대사를 아주 원활하게 잘해주고 비타민 C, 베타카로틴, 그 외에 칼슘과 칼륨, 인, 철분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얘기만 들어봐도 정말 비타민과 무기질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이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세포의 어떤 그 나쁜 영양소들을 밖으로 내뱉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나쁜 것들을. 네.
네, 그리고 세균과 바이러스를 무찔러서 여름철 감기 예방에 굉장히 좋고요. 무엇보다도 변비 해소, 혈압 강화, 네, 얘 너무 좋습니다.
와, 좋은 게 그냥 뭐 하나 가득이네요.
그렇군요.
네.
<laughs> 예.
꽉이에요, 꽉. 그럼 여기서 퀴즈를 하나 드리죠. 중근 씨.
예.
열무는 이름이 왜 열무일까요?
무가 10개 있는 건가요? 뭐예요? 열무, 잠깐만. 열을, 이게 더위를 좀 날려 보내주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열무가 열을 내려주는 무다. 그래서 열무 아닐까요? 이게 틀렸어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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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선생님, 저를 왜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선생님.
틀렸어요, 틀렸어요. 아유, 이제 요리를 하기 시작하면 좋아질까? 지금은 별로야. <laughs> 예, 열무는 열을 내려줘서가 아니고,
예. 예, 예.
열무는 여린 무.
여린 무.
여린 무라는 뜻에서 여린 무를 빨리 한번 해봐요.
여린 무.
여린 무, 여린 무.
여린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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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무!
예, 예, 맞아요.
아!
예.
이래서 열무구나.
예, 예.
아, 근데 저도 지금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 어린 무, 여린 무를 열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였다
오.
그래서
그러더라고요.
그렇군요.
열무군요.
선생님, 그러면 열무를 잘 고르는 방법이 최대한 여리게 보이는 걸 고르는 거. 맞죠?
아, 그것도 땡이야.
아, 오늘,
다 땡이야, 다 땡.
<laughs> 아유, 뭐 하나 맞는 게 없네.
궁합이 안 맞네요.
아유, 참나. 감사합니다. 궁합?
예, 예.
이제 맞춰갑시다.
예. 선생님, 근데 그 열무가 여린 무라고 이제 했는데, 그러면 일반 그냥 무하고도 같은 성질인 건가요?
네. 네네.
같은 거예요?
어때요, 왕 선생님?
그러니까 같은 무과는 맞아요. 그런데 이 무하고 열무의 기능은, 효능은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죠. 우리가 무는 우리가 이 밑에 있는 부분을 먹잖아요. 그런데 이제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거는 하기시키는, 그러니까 기운이 강하다.
네.
즉 기운을 밑으로 깎아내린다. 여기서 얘기하는 깎아내린다라는 표현은요, 나쁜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서 체기가 있거나 가슴이 답답할 때 이럴 때 있잖아요.
네.
특히나 고기라든가 밀가루 음식 먹어서 체했을 때 이 생물을 먹게 되면은 소화를 굉장히 잘 시켜줘요. 근데 반대로 이 너무 위장의 기운이 약하신 분들이 생물을 먹게 되면 조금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네.
이럴 때 열무를 드시면 되는 거예요. 열무가 자체적으로 비타민과 미네랄, 무기질 많다고 얘기했잖아요.
아.
원기 회복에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동치미에 들어가는 그것도 열무입니까? 열무?
땡! 또 틀렸어.
아!
아유.
하나만 맞추고 싶어요.
말만 하면 땡이에요. 예.
하나만 맞추고 싶어.
이제 가다 보면 맞겠죠.
<laughs>
<laughs> 그거는 이렇게 여린 열무가 아니고요.
네네.
무에 달린 거 좀 억센 거 있잖아요. 그게 동치미에 들어가는 거야.
아.
그리고 예, 이 그는 이파리, 동치미는 그 큰 무에다가 이파리 달린 거, 그걸로 담그는 게 동치미 무고, 그거 무청이라고 그래요.
예.
그거 보고 일명 무청이라고 그러지.
네네네.
근데 요즘 제철이라. 지금 제철이 바로 이 열무예요.
네.
그래서 초여름까지, 초여름 아니야. 이 열무가 또 가을 아주 더울 땐 또 나오지도 않아요. 다 물러가지고.
오, 지금이.
지금이 제철인데 지금 가면 식당 가보면 어느 집이든지 열무김치가 거의가 다 나와요. 열무로 열무김치뿐만이 아니라 물김치 또 자박하게 동치미식으로 담가서 나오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맞아요. 네.
지금 그 손에 쥐었던 열무가 아주 잘생긴 열무인 거죠?
네. 네. 예. 아니요, 사실은 잘생기진 않았어요. 뭐 우리 작가님이 잘못 구해갖고 왔어. <laughs> 그런데 제가 구하면 이따가 안 구해요. 예.
그 열무는 어떤 게 좋은 거예요?
그런데 네네, 이게 <clears throat> 나올 때마다 달라요. 생긴 게.
네.
그래서 이 계절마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잘 고르셔야 되는데 동네마다 또 달라요.
네.
아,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생긴 대로 그냥 맛있게 담그면 돼요.
네네.
네.
이게 열무라 하면 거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뼘 이빠이 되는 거 하나. 요 정도면은, 예.
아, 가득. 예.
요 정도면 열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아, 이게 좀 컸어요.
그렇군요.
근데 크면 큰 대로 써야죠, 뭐. 그래서 그, 다듬는 법을 해야죠, 이제는. 예,
예.
네.
빨리 다듬어요.
근데 선생님, 제가 여기 지금 와 있잖아요.
예. 그러세요.
예, 예,
그렇잖아요.
네.
예.
계속 지금 그 열무에 너무 빠지셔가지고 일단 제가 좀 진행을 하고 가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네.
아, 오늘의 차림표 준비가 돼 있는데요. 아, 일단 따라해보면 우리 집도 맛집. 아, 굉장히 인심이 좋은 우리 짝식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잘 보시고 좀 댁에서 따라해보시면 좋겠고요.
네.
첫 번째, 코로나 물러가라. 면역력 쑥쑥. 어떤 메뉴가 나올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열무김치.
열무김치!
역시 열무김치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에 메밀이 있네요.
열무김치. 네.
그러네요.
오.
예.
일단 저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선생님 옆으로 가서 제대로 한번 열무김치 하는 거 배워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네.
열무김치에 들어가는 재료 궁합 보니까 지금 열무와 이제 메밀인데 열무김치에 메밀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잘 못 들어본 것 같은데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저는 메밀 얘기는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깜짝 놀랐죠?
네!
<laughs>
깜짝이야!
예.
아이고 깜짝이야.
예, 그렇죠.
<laughs> 네, 네.
놀랬죠. 열무김치에 메밀이 든다는 거는 저만의 비법입니다.
네. 오.
메밀이 어디에 들어가는지 지금부터 잘 살펴보세요.
그러게 말이에요. 근데 메밀이 뭐 영양소가 풍부한 건 알아요.
네.
그리고 뭐 메밀이 활용이 많이 되잖아요. 뭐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묵도 있고 국수도 있고 만두도 있고 전병도 있고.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열무하고 메밀이 궁합이 맞나요?
네.
둘 다 찬성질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맞아요. 공통점이 뭐냐면은 여름에 있는 열기를 내려주는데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네. 아, 저 내려야 돼요, 열.
네, 내리셔야죠.
네.
근데 이제 메밀 하면은 글루텐 프리라는 곡물로 대표적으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하나가 루틴 성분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 자체가 혈관 안에 있는 혈전을 굉장히 잘 걷어내서 혈액을 굉장히 맑게 해줍니다.
오.
네.
더불어서 이 열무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하고 같이 궁합을 맞추게 되면요, 정화작용이 강해지고 이 혈관 속에 있는 불필요한 거를 빼주는데 좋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에 이 두 가지를 같이 먹게 되면은 이 혈관 건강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네.
저는 사실 열무김치를 좋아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는 거는 먹어봤는데 열무가 어떻게 생긴지 사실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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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진짜예요?
자,
네,
어머,
그러면
네네네.
세상에.
중근 씨가 처음으로 이제 제대로 된 열무를 봤으니까
네네. 네.
네네.
착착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만들어 볼까요?
네네. 네, 만들어 볼까요?
네네.
뭐 초강력 스피드라고
네, 먼저 재료부터 소개 좀
네.
들었어요, 저는.
해주시죠.
네.
재료.
저는 뭐, 재료만 다 소개해주면 그냥 끝나.
오!
네. <clears throat> 저, 이렇게 홍고추.
네.
예.
예, 요즘 한창이죠. 요것도요. 이렇게 홍고추인데, 요걸 요만하게 잘라서 준비했습니다.
네.
이게 생방송이라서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서 잘라서 준비했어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제가. 예.
좋아요.
그리고 배. 아주 배가 좀 비싼데 좀 쓰세요. 맛있게 드시려면.
네.
네.
네. 그리고 양파.
양파.
네. 그리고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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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우젓.
네.
예.
액젓.
액젓.
야, 요게 핵심.
아, 이거 중요한 건데.
아이고. 네. 요게 핵심인데.
예, 예, 예. 요거 메밀이에요.
메밀. 이야, 이게 메밀입니다.
예, 예.
예.
메밀인데 메밀이 왜 이렇게 생겼냐고요?
네.
메밀 가루를 갖다가 풀을 썼습니다. 예, 김치에는 풀을 집어넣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찹쌀풀은 여름에 빨리 쉬니까 메밀 풀을 준비했어요.
오.
더 구수하고 오래 두고 먹어도 사각사각하면서 쉬지 않는 맛.
아.
그래서 메밀로 풀을 씁니다.
근데 요게 이 정도로 후들후들하게 죽을 쓰면 되는 건가요?
네. 아니 뭐, 아유, 그거 공식 없습니다.
풀을? 아.
되게 쓰면 되게 쓴 대로 물 타서 쓰면 되고요.
아, 네.
아.
질게 쓰면 질게 쓴 대로 물 집어넣을 거니까 그냥 하시면
아,
본인
되고요.
알겠습니다.
느낌대로.
네, 느낌대로 하시면 돼요.
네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네.
자, 손질.
열무를 어떻게 손질하죠?
네네. 아, 그럼 열무를 처음 봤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네, 초면입니다.
예. 네네,
예.
여기 묵궁다리가 달려 있어요.
처음이죠. 예, 예. 이렇게 건이파리 나왔을 때, 태어났을 때 처음으로 나온 이파리는
네.
떼내고, 예.
떼내고.
떼내고, 무는 이렇게 좀 긁어줍니다.
응?
칼 조그만한 거예요, 조그만한 거.
네.
예, 조그만한 거. 예.
예, 이렇게 삭삭 긁어줘야 이게 소금물에 담가도요, 여기를
네.
네네네.
긁어주지 않으면 안 없어져. 그래서 흙이 있어가지고 지렁지렁해.
아, 네.
됐어요? 다 했어요?
나쁘지 않죠, 선생님?
그래서
아, 왜 힘이 없어요. 그리고 요거, 예, 저는 무도 요것도 꼭 손질을 합니다.
그 물을 같이 짜게네요, 지금. 네, 요렇게. 예.
저쪽에 보면은 저기 무가 달린 건데 저거 손질 잘라가 놓은 거예요.
네.
근데 요렇게 해서 열십자로.
열십자로.
왜냐? 너무 커요, 또.
네.
그래서 요렇게 한 4, 5cm로 쫙 자르고 하나 자르고 하나 자르고 맨 끄트머리 이파리는 요거는 자릅니다.
네.
그럼 버리느냐?
아.
요 우거지 잘라놓은 거랑 해서 데쳐가지고 된장찌개, 국, 우거지국 끓일 때 묻혀서 먹어도 돼요.
네. 묻혀도 되고, 된장에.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도 됩니다. 네.
예.
뭐가 왜 이렇게 안 잘라져요?
아, 예, 초면이라.
칼이 안 들어요? 아, 초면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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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이겨놓네, 그냥.
예, 초면이라 그렇습니다. 예.
응.
아, 이렇게 해서, 예, 초면이라.
초면.
자, 그래서
예.
자, 그래서!
다듬은 열무가 절어서,
네. 예.
자,
이건 어떻게 절이셨어요, 선생님?
네, 이렇게 씻어가지고,
예.
네.
굵은 소금, 왕소금. 네, 그거 갖다가 뿌려서 1시간.
네.
많이 절구면 또 질겨져요. 1시간 정도 내비두시면은,
아. 네.
소금 300g 정도, 1시간 정도 절이는군요.
예. 네, 소금은 이거 4kg 정도의 소금, 왕소금 300g 정도 이렇게 쳐놓으셔.
네.
물기가 없으면은 씻을 때 또 너무 받치지 말고 물기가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물
네.
네네.
좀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같이 해서 1시간 정도 놔두면 이렇게.
네.
자.
지금 잘 절여진 거예요?
그래서, 네네.
잘 절였는지 확인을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보면 알지.
아,
보면 알아요?
보면 알지.
땡!
아, 아니야?
그쪽이 땡이에요.
아니래잖아요.
다 땡이야, 다. <laughs>
요렇게 돼서, 예, 잘 휘어지는 거.
뿌렸을 때?
요게 잘 절여진 거예요.
탄력. 오.
네.
아.
이게 너무 많이 절여지면 또 아삭거림이 없어요. 또 안 절궈지면 여기가 물러요, 또.
맞아요.
익었을 때.
맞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네네네.
예, 예.
이건 다 된 겁니다.
네.
아까 양념 주세요. 왜 다 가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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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 예.
그 다음에 메밀풀은 언제 쓰는 거예요?
네. 메밀풀이요?
네.
메밀풀은 제가 써서 준비했어요. 예.
자, 됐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제 갈아야죠?
예, 됐죠? 이제 갈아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김치가 끝.
끝. 네.
예.
자, 이제 갈면 됩니까, 선생님?
뭐뭐 넣나요, 선생님?
네, 뭐만 넣는 건 홍고추, 배, 양파,
홍고추. 네.
네.
새우젓은 이렇게 건더기가 있으니까 갈아요.
네.
그리고 마늘도 갈고.
넣을까요?
다 갈아요, 선생님?
네네. 근데 거기에 다 들어갈라나?
자.
조심조심 하나 더 빠지면 색깔이 달라져.
네네네.
예.
오, 많은데?
빨개 해야 되니까, 그쵸?
나눠서 넣읍시다.
네, 나눠서.
네.
예, 예, 여기다 집어넣고, 예.
네, 선생님.
응.
또 여기다 홍고추요?
홍고추를 많이 넣네요. 네.
김치니까요. 여기도 많네.
자.
네, 여기도.
여기도 넣을까요?
네.
양파 잘라놓은 거예요. 미리미리 잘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아유, 이거는 이따 물김치 담글 때 쓸 거예요.
이거는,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 초면이라, 예.
초면이라.
<laughs> 그죠?
아이고, 참.
예, 마늘. 이거 잘,
아, 이거 되게 이 믹서만 있으면 간단히 할 수 있네요.
예, 예.
자,
재료 준비도 다 해놨을
네.
또 뭐 넣습니까, 선생님?
때 이렇게.
액젓.
네, 액젓도.
액젓.
요건 무슨 액젓이에요, 선생님?
이거 뭐 까나리 액젓, 멸치 액젓 뭐
까나리, 멸치.
자,
원하시는 대로 취향대로 쓰시면 돼요.
네. 네.
뭐 시장 하시더니만 여기서도 시장인 줄 아나 봐.
요 하고,
예, 예.
네.
네, 액젓까지 넣고.
자, 마지막에 이제 메밀을 가루를 싹 넣어주면,
아, 뭔 소리예요. 메밀 풀을 내가 이렇게 쏘았다니까. 그리고 이따 버무릴 때 넣으면 돼요.
아, 오늘 되는 게 없네요.
네, 예, 예.
예.
이제 갈아요, 빨리 갈아.
<laughs> 아, 갈까요?
예, 예.
가시죠.
선생님, 근데 열무김치에 메밀풀을 넣는 이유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가 찹쌀풀을 이거 갈면서 얘기합시다.
예, 선생님.
물을 조금 넣을까요?
예. 자, 물을 조금 넣을까요, 선생님?
물 조금 넣고요. 예, 예.
예, 물을 조금 넣겠습니다.
자, 예, 예.
선생님, 천천히 하셔도 돼요. 네.
천천히 해도 돼요?
네. 됐어요, 됐어요.
아, 지난번에 내가 혼나가지고요. 예.
자, 가로, 가로.
와, 색깔이 아주 예쁘게 나오네요.
좀 더 넣어야 되지 않아요?
더 넣을까요?
이건 다 갈아진 것 같아.
좀 더 갈아야 되지 않을까?
더 갈을까요? 곱게?
예, 조금만, 몇 개만.
아, 이거.
오케이.
색깔 너무 예뻐요.
좋아, 좋아.
준규 씨 잘하고 있어요.
하면 돼요. 아, 이쁘다. 아, 더 걸어.
더 갈까요?
예.
좋아, 좋아.
아, 이쁘다.
너무 예뻐요. 자, 준비됐습니다.
됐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아까 메밀풀 넣는 이유 알려주신다고요?
자, 이제 꺼내셔서.
네, 메밀풀은요, 여름에는 찹쌀풀을 넣게 되면은 발효가 빨리 돼요. 그리고 빨리 쉬어요.
아.
그래서 메밀풀을 넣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강원도 좀 살아가지고 감자를 좀 넣는데, 예.
네. 맞아요. 저도 감자 넣는 건 알고 있었어요.
감자도 넣어도 전분이 인기가 있어가지고 구수하고 맛있는데, 메밀은 더 맛있어요.
네.
어,
아.
예.
기대된다.
빨리 쉬는 걸 막아주는구나, 메밀풀이.
예, 김치 담그기 너무 쉽지 않아요?
네.
이대로 묻혀주기만 하면 됩니까?
네네.
와우!
예.
이야.
보세요.
네, 부어요!
보세요.
예.
예! 와, 색깔.
와, 색깔 너무 예쁘다.
그쵸?
오, 색깔.
아니, 다 보여.
응.
네, 선생님. 아, 오늘 많이 혼나네요.
이렇게 하면 색깔이 잘 안 나와요.
네.
<laughs> 저기, 그런데 나는 홍고추를 못 샀어. 김치 하려고 할 때. 근데 그냥 그 고춧가루 넣으셔도 돼요.
아.
굳이 이렇게 꼭 이것만 넣으시라는 법은 없습니다.
네네.
네.
고춧가루 대신 넣으셔도 돼요. 메밀풀 써놓은 거
그리고 메밀풀.
네.
넣습니다.
네.
메밀풀 들어가고.
오!
와. 이게 들어가면 잘 엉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그리고 유산균의 먹이라서 김치도 맛있게 익어요.
음. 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났어요.
다 된 거예요, 이제?
네!
버무리면.
오!
네네.
네.
야.
이렇게 빨리.
와.
초스피드죠.
우와.
이렇게 해서 열무김치가 이제 완성이 됐네요.
네.
야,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아유, 준비만 다 하는군요.
예. <laughs>
예. <laughs> 오늘 아주 빨갛게, 아유, 저기, 우리 또 중구 씨가 갈아가지고, 이게 아주 그냥 잘 갈아져가지고,
예. 오.
어?
너무 빨갛게 잘 됐네.
예.
야.
준근 씨 덕분에 색깔이
이야, 너무 잘 됐다.
아,
야, 당근과 채찍.
제대로 빠졌네. 예.
예.
너무 잘 됐어.
이리 봐보세요. 간 좀 한번 보세요. 어우, 어머, 그렇게 입을 대도 돼요?
네. <laughs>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맛있어요?
밥.
어머.
너무 맛있어.
<laughs> 예.
옆에 보조도 좀.
와,
예.
알았어요.
이게,
예.
아, 이건 진짜 그냥 밭에서 그냥 갖고 온 것 같아. 와,
와!
준근 씨 어때요?
진짜 잘 절었다.
잘 절었고,
네.
아작거리죠? 예.
식감이 예술이에요.
네.
예, 예.
와, 이 소리 예술이다.
와, 그리고 선생님 성격처럼 엄청 매운 고춧가루 쓰셨어.
예.
네.
얼굴이 빨개졌어, 두 분 다.
그래요?
매워.
<laughs>
근데 너무 이거 톡 쏜다, 진짜.
그래요?
네, 너무 맛있어요.
김치 통 좀 주세요, 저기 밑에.
응?
예, 예, 그거요.
선생님 이름에 열이 들어가서, 열이 확 올라오네요.
예.
예.
기열이라서 열이 확 올라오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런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오늘 두 가지를 만들어.
자, 이제 열무김치를 덜고요. 예.
이거 하나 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가지고 두 개 만들어요.
자, 일단 이게 열무김치는 됐고.
이렇게는 열무김치야.
네. 그 다음에는요?
예, 열무 물김치.
뭐 만드시려고요?
아니, 열무 물김치요? 그거 얼마나 걸리는데?
그렇지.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물김치도 있긴 하죠.
이거요? 한 2시간 더 걸리는데 나는 한 2, 3분 만에 만들게요.
두어 시간이요? 와.
어떻게 해요? 자, 이건
어떻게 만든 거야?
자, 완성이에요.
완성이 됐고.
자,
예.
주인이 나가보세요.
완성.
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김치도요, 항상 이렇게 국물이 잘박잘박하게, 예, 맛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요거는 일단 완성이
자, 이제
예, 완성됐고요.
됐고요.
여기다가
요렇게.
자, 여기 뭐 넣을까요, 선생님?
아까 갈으려고 그랬던 거
물김치.
예.
고명 저거 좀 넣어줘 보세요. 예, 예.
요거를.
그 고명 이쁘죠?
자, 집어넣을까요?
예, 예. 좀 얘기 좀 하면서 넣어요.
예, 선생님.
예, 예.
야, 근데 이게 들어가는 게 의미가 있나요? 거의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여요. 예, 예. 양파,
네.
네.
쪽파, 예, 요것도 예, 비주얼 담당.
쪽파.
예, 얘도 집어넣습니다.
네.
홍고추.
예, 예.
어슷썰기로.
예,
자, 넣습니다.
네.
어수선하기로, 예, 예. 자, 예.
샤샤샤샤샤샤.
자, 여기 물김치라고 했죠?
네.
물김치니까 물을 넣어야 되겠죠?
몰라야죠.
예.
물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있습니다.
예. 아, 거기 있죠?
예. 물을 얼만큼 넣을까요, 선생님?
네.
그냥 넣어요?
스톱해주세요.
아니, 저기 해놓은 거 있었는데?
뭐?
해놓은 거 있었는데, 물?
뭘 드릴까요? 아, 이거 시원한 거요? 이거?
아니. 그냥 넣으세요, 예. 아니, 물은 그냥 넣을 만큼 넣으세요, 그럼. 아, 물김치라고 그랬죠?
선생님, 멈춰주세요. 네.
네.
네. 나는 예, 예.
어머, 진짜 그냥 물김치가 되네.
얼만큼?
아니, 열무김치에 그냥 물만 부으면 열무 물김치가 되는 거예요?
이게. 네. 양념이 다 들어간, 됐어요.
됐을까요? 예.
이게 풀물을 써서 집어넣는데요.
네.
아까 풀을 넣었잖아요.
네.
그리고 소금을 약간 가미합니다.
소금을, 예.
여기 있습니다.
네, 예.
소금.
소금 고기 있습니다.
고기 있어요.
네.
이건 다 넣을까요, 선생님? 이 정도?
아유, 그러면 짤 것 같은데.
아, 그럼 짜죠.
그러면
기본 간이 돼 있어갖고.
제가.
어디 솔솔솔솔 해보세요.
제가 이걸 안 껴서,
네. 그렇지. 아, 멋있게 뿌려요.
멋있게. 촥. 촥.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예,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예,
됐습니까?
네.
수저가지고 간 보세요.
네.
그러면 이게 물김치예요.
아, 이제 완성이 된 건가요?
예, 예, 그렇죠. 이거
네.
아, 나는 오늘 간 담당이네.
안 보여. 예, 예. 안 보일 것 같다고 했죠. 다 보이잖아.
그러네요. 진짜 다 보이네요.
예, 그렇죠. 예.
보인다.
예.
예.
와, 벌써 이제 오늘 저희가
이 국물을.
예.
신장개업한 이 식당이 숨은 맛집으로 소문이 날 것 같은데요.
예. 어머나, 그래요?
조금 전에 저희가 그 맛부터
맞죠?
와, 이게
한번, 어때요?
응.
단맛도 나. 이게 홍고추를 갈으니까, 선생님,
오.
홍고추 갈고, 예. 또.
단맛도 나네요.
여기에 조미료에는 제가 설탕을 안 넣었어요.
와, 신기하다. 네.
배도 들어가고 하니까.
네.
자, 보주세요, 좀. 보조 좀
네,
자, 그럼 저희가
해주세요.
예, 예.
조금 전에 만들어 본 열무김치 그리고
부어드릴까요? 예. 자, 붓겠습니다.
예.
열무 물김치까지 만드는 방법 다시 한번 간략히 정리를 해드릴까요?
와.
보주세요.
다 부었습니다, 선생님.
예.
먼저 열무를 3, 4등분한 후에 소금 300g에 1시간 정도 절이시고요. 홍고추, 양파, 배, 마늘, 새우젓, 액젓을 믹서에 갈아주십니다. 메밀가루 2큰술에 물 1컵을 넣어서 메밀풀을 만들고요. 준비된 재료들을 버무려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물김치는 완성한 열무김치 절반에 생수를 넣어주시고요. 열무 물김치에 고명, 양파, 홍고추, 쪽파를 올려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삽시간에 김치.
두 가지.